이천이십이 년 사순절 묵상, 오늘은 이십일 일차입니다. 회복이 평화입니다. 회복이 평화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여러분, 평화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마음을 잘 먹으면 됩니까? 우리가 오늘도 결단을 하고 오늘도 영성 일기를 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 믿음을 바로 잡으면 평화가 찾아올까요? 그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행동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행동이 수반되지 않는 마음으로만 평화를 결심하는 것은 매우 연약한 평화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이끌던 이스라엘의 초기 왕정 이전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서쪽의 블레셋이었습니다. 그 블레셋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침략하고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민족을 하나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빼앗았던 성읍을 회복했는데 바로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블레셋이 가장 힘을 자랑하던 중심까지 이스라엘이 회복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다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습니다. 더 힘세고 더 전략이 뛰어난 블레셋을 어떻게 이겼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은 사무엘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 명령을 쫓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노력하고 하나가 되어 싸웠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라고 하는 말로 하나님의 선물, 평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번 사순절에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는 주제는 바로 평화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생명을 내놓아야 합니다. 어떻게든 평화를 지키기 위한 노력은 우리의 마음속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마음속으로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평화가 아니라 나의 시간을 지불하고 나의 물질을 지불하고 때로는 내가 희생해서 내가 환대해서라도 함께 얻어내야 할 평화는 무엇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고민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해 봅시다. 나는 오늘 깨어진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나요? 내가 깨어진 관계를 찾아내고 알아내는 것부터 시작이지 않겠습니까? 나 때문에 깨어진 관계가 참 많이 있을 텐데 우리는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 무엇이 어떻게 깨졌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깨어진 관계를 오늘 우리의 대가 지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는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내가 깨뜨려버린 그 관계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우는 것은 무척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강한 적과 싸워서 다치고 죽고 때로는 더 큰 희생을 감수해야만 하는 그 삶 가운데에서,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가 싸웠고 결국 평화를 얻어냈습니다. 우리도 내가 깨뜨려버린 우리 주변의 많은 관계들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다가가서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서 화해하고 화목하고 평화를 누리는 복이 있는 시도가 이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화평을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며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